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스코틀랜드 계몽운동에서 교회와 대학교, 이런 제목을 가지고 리차드 비 셔 교수님이 쓴 이 책 내용 중에 한 장르인 챕터 1745년도의 위기와 결단이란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책은 리차드 비 셔라는 분이 지은 저서로 뉴저지 기술대학과 럿거스 대학의 역사 교수이시고요. 이분은 스코틀랜드 역사의 전문가십니다. 그래서 다양한 책을 통해서 스코틀랜드의 특히 그 17세기, 18세기 이 당시에 그 역사에 대해서 아주 굉장한 업적을 남기신 것 같아요. 제가 1745년에 자코바이트의 반란, 보통 자코뱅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뭐 제코바이트라고 부르기도 하고 하는 이 자코바이트는 1688년에 에서 1746년에 걸쳐 그 브리튼 제도, 그러니까 그 영국 스코틀랜드 그 지역에서 일어난 폭동이자 반란 전쟁이었습니다. 이때 이 반란은 그 제임스 2세 복위가 목표였으며, 그 명예혁명으로 그가 폐위되자 제임스 2세 대신에 스튜어트 왕가, 이 스튜어트 왕은 프랑스와 굉장한 친분관계에 있었죠. 그래서 복권을 시도했습니다. 이 자코바이트라는 이름이 원래 제임스, 영어로 제임스의 라틴식 이름인 야코부스, 우리가 알미니우스 할 때 야코부스 알미니우스 그러죠. 그래서 이 이름은 대부분 이 로마 카톨릭 계통의 이름에서 많이 왔죠. 그래서 이 제임스의 라틴어 이름을 따서 한 이름으로 자코 바이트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반란은 15년에 일어났기도 하고 45년에 일어나서 두 번이 걸쳐서 일어났는데, 이번에는 1745년에 일어난 자코바이트의 반란에 대해서 다룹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그레이트 브리튼, 이 왕국의 왕자를 세우는 것을 목표로 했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명예혁명을 통해 집권한 메리 2세와 네덜란드 출신인 오렌지공 윌리엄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아서요.
하노버 왕가가 영국의 왕좌를 양위를 받자 1714년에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또 한 번의 자코바이트 반란은 1745년 7월에 찰스 에드워즈 스튜어트를 옹립하여 일어났습니다. 이 찰스 에드워즈 스튜어트, 이 사람을 옹립하면서 일어났고, 1746년 4월 16일에 컬러든 전투에서 패배함으로써 반란이 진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약 1년이 안 되죠. 한 10개월 정도, 9개월에서 10개월 정도의 그런 반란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예, 컬러든 전투는 이 자코바이트 반란이 끝나게 된 것인데요. 이 당시에 컬러든 습지에서 자코바이트군과 그레이트 브리튼 왕국, 그 영국군이죠. 영국군 사이에 벌어진 최후의 전투로 자코바이트 측이 완전히 패하고 브리튼 섬에서 자코바이트 운동은 진압이 되었고요. 조직적인 저항이 끝을 맺었습니다. 전투 종료 후에 영국 정부군 총사령관 컴벌랜드 공작 윌리엄 오거스티스가 자코바이트 패잔병에게 가한 학살은 스코틀랜드의 반 잉글랜드 감정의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그러니까 이 컬러든 전투의 내용도 좀 자세하게 이번에 다뤘습니다. 이 책에서 나오는 서두에 미국 독립전쟁과 자코바이트 반란을 대조를 시켰습니다. 이 저자의 그 원인은 뭐냐면, 이 자코바이트 반란은 우리가 알다시피 프랑스 혁명의 주된 원인이 되었죠. 그래서 프랑스 혁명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는, 프랑스 혁명은 한마디로 좌파의 하나의 대표적인 혁명인데, 그 혁명의 대표격인 이 자코바이트 반란이 미국 독립전쟁과 어떠한 차이점을 두고 있는가. 미국 독립전쟁은 성공을 했고요. 자코바이트 반란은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독립전쟁에서 프랑스로부터 상당한 도움을 받은 반면에 자코바이트는 프랑스로부터 도움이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미국 독립전쟁은 미래지향적이죠. 반면에 자코바이트는 왕정복고, 즉 고전적인 왕정 정치를 원한 거였죠. 그래서 스코틀랜드에서는 무관심을 보였지만 스코틀랜드의 저지대는 무관심을 보였고, 특히 저지대는 주로 장로교가 대부분을 이뤘는데 고지대는 주로 로마 카톨릭, 이쪽에 찰스와 함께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즉 이 대부분은 로마 카톨릭이었죠.
즉 자코바이트 반란과 에든버러 대학의 반응이었는데, 그 당시에 에든버러 대학이 있는 위치에서 자코바이트들이 이 전쟁을 하러 왔죠. 와서 이 에든버러에 있는 주로 주요 그 당시에 있는 계몽학자들, 특히 장로교 목사님들 주축으로 해서 우리가 저번에 말씀드린 마드러트파에서 그 주로 이 자코바이트 반란에 대항해서 싸우게 됩니다. 여기에서 마을 지주였던 아키볼드 스튜어트는 최소의 사상자를 갖고 자코바이트의 마을을 내줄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만큼 그 당시에 스코틀랜드 에든버러 이 지역을 지키고 있었던 그 당시에 이 장로교도를 중심으로 이 사람들은 자코바이트와 싸우기를 원했죠. 하지만 이 사람들이 이 마을 지주 아키볼드 스튜어트의 소극적인 반응에 대해서 불만을 품었습니다. 대신에 조지 드러먼드, 아키볼드의 경쟁자였던 조지 드러먼드는 위그 장로교도 사람들을 모아서 정부군이 도착할 때까지 시간을 끌자라고 제안을 했고, 그 당시에 윌리엄 위샤트라는 에든버러 대학 총장이 자코바이트 군에 맞설 것을 예상했지만 그들의 힘이 워낙 약해서 직접 싸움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에든버러 이 지역, 대학이 있는 지역이 자코바이트 군에 점령되게 되죠. 여기서 나오는 애덤 퍼거슨과 휴 블레어 그 두 분의 설교를 주로 다룰 텐데요. 이 책에서 다루는 내용은 뭐냐면, 과연 하나님께서는 왜 자코바이트 반란을 통해서 왜 스코틀랜드 이 그 당시 장로교도였던 신자들에게 왜 이런 아픔과 고통을 겪게 하셨는가라는 것을 설교를 통해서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요, 1745년 12월 18일에 고지대 반군에게 금식과 회개를 선포하는 설교를 합니다. 그죠? 그 내용은 모든 남성들이 어려움에 처한 국가를 보호하는 의무, 즉 그 당시에 도덕적 해이와 그 다음에 신앙적인 그러한 경건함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또한 일깨우고, 또한 이 모든 남성들이 최소한의 국가를 위해서 국가를 보호하고 방어하는데 싸워야 한다, 이런 보호하는 의무를 갖도록 하는 내용을 가진 설교를 했습니다. 또한 공적인 재앙, 이 public calamity, 즉 이러한 전쟁 같은 이러한 일들은 public corruption, corruption of public, 대중의 타락, 다수의 타락, 이러한 사람들의 타락으로 인한 결과다. 즉 사람들의 죄를 많이 짓기 때문에 이러한 죄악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라는 심판 설교를 한 거죠. 그래서 형벌을 완전히 피하는 방법은 없으나 행동 양식의 개혁을 통해서는 가능합니다 라고 설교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1745년의 자코바이트 반란은 스코틀랜드와 영국의 집단적 죄악으로 인한 하나님의 보복이다 라고 설명을 한 것입니다. 즉 죄는 집단적 회개와 도덕적 갱신으로만 가능하다. 이러한 내용은 이미 전에 제가 그 청교도가 처음으로 미국에 왔을 때 그 당시에 있었던 설교의 내용을 가진 그런 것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앞부분에 참고할 내용이 있으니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고맙겠습니다. 또한 모든 사람들은 그들이 속한 사회를 방어할 책임을 가졌다라는 거죠. 모든 사람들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사회는 섭리가 우리의 본성을 계산한 상태다. 지금 뭐 말이 좀 해석이 좀 애매한데 사회는 그 섭리가 움직인다라는 거죠. 즉 이 애덤 퍼거슨은 사람이 사회적으로 어떠한 책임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개인 사회를 방어한다. 이것이 하나의 국가적인 의미에서 전쟁의 위험성을 가졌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방어하는 국가의 군대나 이러한 군사시설 이런 것을 강조한 지금의 미국의 어떤 강력한 군사력 이런 것에 기초를 다루는 이러한 설교 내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애덤 퍼거슨의 설교는 모든 사람들이 그들이 속한 사회를 방어할 책임을 가지고요. 그 다음에 무정부와 독재라는 악과 멀리하려는 영국 헌법의 위대함을 감사하지 못한 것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즉 그 당시에 영국의 마그나카르타, 그 헌법이 있는 것에 대한 상당한 자부심이 있는 거죠. 이 헌법을 가지고 있다. 근데 오히려 이 헌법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또한 이것이 장점인가 동시에 또한 도덕적인 해이를 가져온다. 이것에 대해서도 경고합니다. 교황 같은 왕이 자유를 전복시키고 종기의 전체타를 가져올 것을 경고했다. 그 당시에 있었던 이 왕권, 왕정 정치가 하나의 교황과 빗대어서 이 교황 같은 왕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Popish king인데요. 이것이 하나의 국민들의 자유를 없애고 종교의 타락을 가져올 것이다 라는 것은 이 상당히 정말 그 당시에 어떠한 정치적인 사상을 가졌는가를 가지는 아주 근본적이고 굉장히 위대한 사상 내용이죠. 또한 휴 블레어의 설교를 알아보겠습니다. 1746년 5월 18일에 도덕적 종교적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보복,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애담 퍼거슨과 매우 흡사한 내용입니다. 복된 헌법, 그러니까 헌법이 참 좋은 의미로 Happy Constitution이라고 했는데, 또 Pure Religion, 그러니까 Pure Religion이라는 단어, 그다음에 Happy Constitution, 이것이 오히려 역효과가 나서 사치와 생활 방식의 타락으로 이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나 안이하게 우리가 헌법이 있고 우리가 종교가 좋으니까 아무렇게나 막 살자라는 이러한 타락으로 이어졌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악, 사치와 생활 방식의 타락을 고치기 위해서, 여기서 무찌르단 말은 보다는 고치기 위해서 자코바이트들을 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 유럽 Old Testament에 보시면, 구약에 보시면 우리가 아말렉이나 옆에 있는 나라들이, 강대국들이, 바빌론이라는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죄를 회개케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진노를 그 나라들을 사용하신 것처럼 똑같은 맥락으로 이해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설교가 하나님의 섭리로서의 계획이다. Providential plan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죄악을 깨닫고 악행으로부터 돌아서야 한다라는 내용의 설교를 휴 블레어 목사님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의 설교는 칼빈주의와 스코틀랜드 장로교의 도덕과 정치 설교의 대표적인 예가 됩니다. 그리고 Jeremiad, 긴 탄식이라고 제가 번역을 했는데요. Jeremiad. 이미 청교도 설교의 상당 부분이 우리가 전에 알아봤듯이 제레미아드의 설교의 긴 탄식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애가에 등장하는 산문 형태의 글로 국가나 사회 상태가 도덕적으로 타락한 것을 애도하는 글이다. 우리가 그 예레미야 애가를 읽으시면 그런 내용이 나오죠. 이러한 형태의 글이 영미 설교에 자주 등장하며 특히 휴 블레어나 미국에 온 청교도들 설교에 자주 등장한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이 하나님의 진노가 악한 자들을 사용해서 옆에 있는 그 강대국을 사용해서 그들을 도구로 하나님의 사람들이나 국가, 민족을 괴롭게 하여 그들이 죄악에서 돌이켜고 회개케 하는 하나님의 섭리를 강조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또한 이 책에서 애덤 퍼거슨이 사회과학, social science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유에 대해서 이 사회과학이 장로교 칼빈주의에서부터 온 것이다 라는 것을 이분은 리차드 셔 이분은 강조합니다. 즉 애덤 퍼거슨이 장로교 목사님이셨는데 애덤 퍼거슨이 이러한 사회과학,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내용이 모두가 다 장로교 칼빈주의에서 온 것이라는 거죠. 또한 장로교의 뿌리를 두고 있고 이것 또한 스코틀랜드의 도덕 철학도 정통 장로교의 뿌리를 두고 있다. 이 부분을 매우 강조한 것입니다. 즉 뭐냐면 이 스코틀랜드의 그 moral party, 우리가 앞에서 온건파라고 번역을 했죠. 온건파들도 그 장로교의 한 두 파가 있었죠. 온건파의 이러한 모든 사상도 장로교 칼빈주의에서 온 것이다 라는 것이죠. 앞의 내용과 연관지어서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